이거 기출문제, 대표적인 기출문제인데, 자, 이게 뭐냐? 한국, 중국, 일본 학생 2명씩 있어. 그런데 얘네들이 여기서 우리가 이런 느낌을 가져야 돼. 번호가 지정된 좌석이면은 얘네들이 다 다른 거야. 맞지? 다 다른데 이 같은 나라의 두 학생들은 두 학생끼리는 차가 1 또는 10이 되도록 앉아야 된대. 어? 뺀 게 1 또는 뺀 게 10이 되게 앉아야 된다는 건 여기서 어떻게 앉았다는 거야? 이웃이지. 어떻게 이웃? 가로로 이웃하는 것도 되고 이렇게 앞뒤로 앉는 것도 가능하다라는 얘기야. 뭐 대각선 하나 띄어서 앉는다 이런 건 안 된다라는 얘기지. 오케이? 그럼 이게 무슨 뜻이야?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해. 예를 들어서 한번 그려보자. 예를 들어서 두 명 두 명이 이웃하는 거잖아. 그럼 어떤 거 있어? 내가 요렇게 이웃하면 내가 22, 23 요렇게 이웃할 수 있냐 없냐? 나머지 하나가 떨어지잖아, 맞지? 그럼 생각해봐. 얘가 이웃하면 얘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나머지 하나는 이런 식으로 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지. 그럼 이런 경우가 몇 가지 나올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는 거야. 별로, 별로, 별로 없다라는 거야. 몇 가지 있을까? 어? 몇 가지? 내가 첫 번째 이런 경우 있다, 이런 경우 있고, 자, 그럼 두 번째 어떤 경우도 있어? 얘가 세로로 갔다면 여기서 가로 가로 이렇게 우리가 되는 것도 있고요, 맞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떤 것도 있어? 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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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있다라는 얘기지, 맞지? 그럼 답은 어떻게 돼? 세 가지인데. 여러분 전체 이렇게 세 가지 나오잖아. 이 세 가지에 각 경우에 이제 한국, 중국, 일본 학생이 들어가는데 어떻게 하면 돼? 이 그룹에 한국, 중국, 일본이 들어가는 경우가 몇 가지? 세 개가 일렬로 세니까 3패까지 된다는 거지. 끝? 아니, 두 사람이 들어가는 거니까 이 묶음 안에서 어떻게 돼? 각각 두 가지씩. 자기들끼리 자리 바꿀 수 있으니까 2의 세제곱 이렇게 해서 답을 내주면 되겠다. 자, 그냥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뭐 크게 자, 어렵지 않은 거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18번은 주머니 1부터 9까지 자연수가 적힌 9개의 공이 있어. 근데 이 주머니에서 내가 3개의 공을 동시에 꺼냈는데 꺼낸 공에 적힌 수의 합이 홀수이고, 자, 우리가 1, 2, 3, 4, 5, 자, 6, 7, 8, 9, 9개의 공이 있는데 여기서 내가 어떻게 하는데 3개를 뽑아.
세 개를 뽑았을 때 얘네들이 적힌 수의 합이 얼마가 된대? 홀수가 된대요. 야, 일단 첫 번째 경우, 야, 세 개 더해서 홀수라는 건 뭐야? 이런 거 많이 풀어봤잖아. 홀수가 홀수개. 그럼 내가 홀, 홀, 홀 이런 경우 있고, 뭐야? 짝이 하나 짝짝 홀 이런 경우가 있다라는 거지. 맞니? 자, 그런데 봐봐. 이런 두 가지 경우인데 홀수 2고, 여러분들 2고라는 거는 and야 or이야? and잖아. 그럼 합집합, 교집합. 여러분들 2고 하면 합집합이야, 교집합이야? 교집합이잖아. 그럼 봐봐. 이거에서 곱이 3의 배수일 확률을 갖다 구하라 그랬어요. 야, 3의 배수의 확률. 우리가 3의 배수는 어떤 경우야? 3의 배수. 우리가 배수 판정할 때 3의 배수 어떻게 판정했어?
다수.
각 자리 숫자의 합이. 각 자리 숫자의 합이 3의 배수가 되면 된다라는 얘기야. 됐니? 이런 거지. 자, 그럼 가보자. 얘들아, 홀, 홀, 홀. 자, 첫 번째 경우 이런 거지. 홀, 홀, 홀 나오면서 어떻게 돼? 각 자리 숫자의 합이 3의 배수가 된다라는 얘기지. 이해돼? 야, 그러면 어떻게 돼, 얘? 홀, 홀, 홀. 불러와봐. 야, 여기서 홀, 홀 되는 거 뭐 있어? 1, 3, 5, 7, 9. 이 다섯 개. 홀수가 몇 개야? 홀수 다섯 개 중에서 내가 세 개 뽑는 거잖아. 어떻게 돼? 일단, 어? 홀수 다섯 개 중에서 내가 세 개 뽑는 거잖아. 그럼 어떻게 돼? 5C 3가지 경우죠. 맞니? 맞잖아. 5C 3. 그럼 몇 개야, 얘가? 5C 2. 얘 10개 나온다고. 10개 쭉 나열해서 여러분들 뭐, 3개 더 각 자리 숫자 합이 3의 배수 되는 거 찾을 수 있어, 없어? 있잖아. 이해돼? 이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짝수 2개. 자, 홀수 1개. 요거 뽑는 경우가 몇 가지야? 짝수 몇 개 있니? 2, 4, 6, 8. 4개 중에서 2개를 뽑고, 홀수는 5개 중에서 하나 뽑고. 맞아? 그럼 얘는 얼마? 6, 5, 자, 30 이렇게 되는데 이것도 내가 30개 중에서 3의 배수 우리가 다 찾을까? 자, 여러분들 이거 있잖아. 내가 어떤 걸 먼저 했냐면은 꺼낸 공의 수의 합이 홀수인 걸 내가 먼저 우리가 생각해보니까, 맞죠? 먼저 생각해보니까 이런 식으로 10개, 30개 나와서 이 중에 우리가 3의 배수 우리가 찾는 거잖아. 맞죠? 이건 우리가 좀 까다로워요. 막 해봐야 되잖아. 그런데, 자, 우리가 이런 거지. 첫 번째 나왔다 그래서 얘 첫 번째를 먼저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런 거죠. 3의 배수. 만약에 예를 들어서 3의 배수만 나왔어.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떻게 풀었어? 우리가 1부터 9까지를 내가 3으로, 3의 배수 이런 거 나오면은 세 그룹으로 나눠야지. 3으로 나눴을 때 나눠 떨어지는 거, 나머지 1 되는 거, 나머지 2 되는 거, 이렇게 나눠지는 거지. 자, 그러면, 3으로 나눴을 때 나눠 떨어지는 게 뭐예요? 3, 6, 9. 이렇게 3개. 자, 1 되는 게 1, 4. 1, 4, 7. 자, 나머지가 2 되는 게 2, 5, 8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럼 내가 얘를 A 집합, 얘를 B 집합, 얘를 C 집합이라 보면, 야, 3개를 더해서 3의 배수 되는 건 어떤 경우야? 3개를 더해서 3의 배수 되는 경우는.
A, B, C,
자, 내가 여기에서, 3의 배수가 되는 게 뭐냐면은, A에서, 3개 나오는 거야, 맞지? A에서 3개. 자, 그 다음에, B에서 3개. 그 다음에, 어디에서? C에서 3개. 자, 그 다음에, A, B, C에서 각각 1개씩. 자, 이렇게 나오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야, 봐봐. A, B, C에서. 자, A에서 3개 다 나오잖아. 야, A에서 3개 다 나오면은 내가 3의 배수는 만족하는데, 3개 더해서 홀수는, 얘가 홀수가 홀수에 있는 거 맞아?
얘가 홀수 홀수에 있어? 아니잖아. 안 돼요. B에서 3개 나오면은 얘도 홀수가 몇 개 있어? 2개 있어. 얘도 안 돼요. 자, C에서 3개 나오면은 얘가 홀수가 1개 있지? 오케이? 얘들이 각각 한 가지씩 나오는데, 오케이. 여기서 내가, 얘는 가능하잖아. 그래서 한 가지. 자, 그 다음에 ABC에서 각각 한 개씩 나와요. 맞지? ABC에서 각각 우리가 한 개씩 나왔을 때, 우리가 이제 홀, 홀, 홀 나올 때, 짝짝 홀 나올 때, 이런 걸 우리가 생각해주면 된다라는 얘기지. 이해되니? 야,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주는 거야. 여기서 우리가, 여기서 홀, 홀, 홀 나올 때가 얼마야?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하나 중에 하나니까 2 곱하기 2 곱하기 1. 이런 식으로 우리가 4개, 4가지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쓸 수 있는 거지. 맞니? 근데 여러분들 짝홀홀은, 짝짝홀은 홀수가 어디에서 나오냐가 중요하잖아. 맞지? 자, 이거는 내가 어떻게 하냐면은 이 홀수가 우리가 세 가지로 나눠서 홀수가 A에서 나올 때, B에서 나올 때, C에서 나올 때가 다르잖아. 이렇게 생각해보면. 홀수가 A에서 나왔어. 그럼 어떻게 돼? 두 가지. B에서 짝수 나오는 거 한 가지, C에서 짝수 나오는 거 두 가지. 이런 식으로. 오케이? 자, B에서 홀수가 나왔다는 거는 A에서 짝수 나오고, B에서 홀수 나오고, C에서 짝수 나온다. 두 가지. 자, 그럼 C에서 홀수가 나왔다는 거는, 얘 짝수, 짝수, 홀수니까, 짝수 한 개, 한 개, 홀수 한 개. 이런 식으로. 됐지? 근데 얘는 확률이니까 전체가 얼마야? 9개 중에서 3개를 뽑아내는 거니까 우리가 표본 공간이 9C3 여기에서 저 개수 1 더하기 4 더하기 요거 다 더해서 해주면 되겠다. 됐지?
22번
22번. 자, A에서 B까지 최단 경로로 가는 친구를 여기 T, S, R, Q, P 여기에서 여기 중에서 한 점에서 기다리라고 한다. 자, 한 경로를 택할 가능성이 같은 정도로 기대될 때 만날 확률이 가장 큰 지점이에요.
자, 어떤 거냐 하면 내가 A에서 와봐. A에서 T로 가는 게 최단거리로 가니까 최단거리는 왼쪽에서 오른쪽, 그 다음에 아래에서 위쪽으로 가는 거잖아. 몇 칸 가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얘네들도 다 얘네들이 지금 대각선으로 찍힌 게 뭐냐면은 어떻게 해서든지 다섯 칸 가는 거야. 맞아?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가 다섯 칸, 다섯 칸으로 가는 건데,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봐봐. 내가 지금 여기 다섯 개의 점에서 내가 친구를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자, 여러분들 이 T로 가는 방법이 얘는 몇 가지일까? 자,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자. A가 T로 가는 방법이 몇 가지야? A가 T로 가는 최단거리 어떻게 돼? 5팩을 뭘로 나눠? 4팩으로 나눠. 맞지? 즉, 여기까지 가는 게 다섯 가지 경우야. 이해되니? 다섯 가지 경우. 자, 그러면 두 번째. A에서 S로 가는 경우가 몇 가지 경우냐? A에서 S로 가는 게 몇 가지 경우? 5팩을 뭘로 나눠? 2팩, 3팩으로 나눠요. 그럼 얼마냐? 10가지가 되고. 자, 세 번째. A에서 R로 갑니다. 어떻게 돼, 얘는? 똑같죠? 5팩을 3팩, 2팩으로 나누는 거야. 그럼 얼마야? 10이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4번. A에서 또 Q로 갑니다. 그러면은 얘는 뭐랑 똑같아? 1번하고 똑같죠? 뭐가 되면 마지막으로 5번은 A에서 내가 P로 가는데 얘는 몇 가지? 한 가지 경우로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A에서 얘 지금 상황 자체가 A에서 B까지 가야지 사건이 끝난 거야. 이해돼? 지금 문제가 이런 거야. 처음 시작이 A였으면 끝도 B로 가야 돼요. 상황 자체가. 그런데 얘는 지금 T에서 만나기만 만났지 B까지 가야 되잖아. 맞죠? 그럼 우리가 다시 이런 거지. 얘네들이 다시 T에서 B로 가는 경우가 몇 가지? 한 가지가 나온다라는 거야. 이것까지 해줘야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걸 한번 물어볼 수 있는 거지. 우리 여기 누구라고 할까? 우리 오늘 승민이 안 왔으니까. 자, 우리 승민이. 자, 우리 승민이가 A에서 B까지 갔는데 T에서 친구를 만날 경우가 어떻게 된다? 몇 가지냐라는 거야.
T에서 친구를 만날 경우가 O에서 T에서 만나고 다시 B로 다시 돌아와야 되잖아. 그럼 몇 가지? 5 곱하기 1에서 몇 가지? 5가지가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오케이? B까지는 와야지. 이런 거지. 그 다음에 T에, 요번에 S죠? S에서 내가 B로 오는 경우, B로 가는 경우 몇 가지? S에서 B로 가는 경우 몇 가지? 4팩을 3팩으로 나누는 우리가 4가 됩니다. 그러면 몇 가지? 이 10하고 또 4하고 곱해서 얼마? 40가지가 된다는 거죠. B에서 B까지 와야 되는 거야, 지금. B까지. 자, 그러면 내가 R에서 B까지 오는 거는 4팩을 2팩, 2팩으로 나눠야 되겠네요, 이렇게. 그러면 6가지. 그럼 얼마야? 60가지. 자, 그 다음에 Q에서 B로 오는 경우는 몇 가지? Q에서 B로 오는 경우는 4팩, 3팩이니까 4가지. 그럼 얘는 총 20가지. 자, A에서 P로 가는 거 한 가지, 그 다음에 P에서 B로 가는 것도 몇 가지? 한 가지. 그럼 얘는 전체적으로 한 가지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 이렇게 봐야 되겠네. 그럼 누가 확률이 제일 커? 60까지 나오는 요 R이 우리가 확률이 제일 크다라고 볼 수 있다.